안녕하세요, 휴먼캠핑카입니다. 오늘 출고 차량은 휴렉스 570 모델이고요. 2인 부부가 사용하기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2인승은 2인승에 4인까지 취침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길이가 5700이라서 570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샌드베이지 차량이 가장 많이 나가고 있고요. 이 차량은 17인치의 굿리치 휠 타이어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렉스턴은 차체 자체가 높기 때문에 1열에 1단 스텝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에는 이제 3m 어닝이랑 출입문에는 도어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 수납 공간이고요. 외부 수납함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600이고 이쪽이 한 750 정도 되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관통형 수납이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오수통을 녹여주는 기능으로 오수통 열선 컨트롤러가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히터를 점검할 수 있는 문을 설치를 해서 위에서 소파를 들지 않고도 문만 열고 쉽게 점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에는 고객님의 요청으로 자전거 캐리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오수탱크와 outrigger, 실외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티지 등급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이제 후방 카메라와 양쪽에 후측방 센서를 모두 살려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측면에서도 수납을 쉽게 할 수 있도록 관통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문이 앞에 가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신발장이 안쪽으로 신발을 넣을 수 있도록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570의 후면 소파 모습입니다. 소파는 길이는 1370 정도가 나오게 되고요. 한 6명 정도는 충분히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나오게 됩니다. 고객의 요청으로 여기 매트를 하나를 더 설치를 해서 탈착이 가능한 매트고요. 테이블을 변환하지 않고도 한 명은 이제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됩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렇게 매트를 빼서 넓게 소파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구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라운지 플러스에 적용되는 가구로 제작을 하였고요. 모서리 같은 부분도 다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도 양쪽에 두 칸 두 칸에서 네 칸이 되게 되고요. 에어컨 옆에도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차가 작지만은 이제 후면에 소파 겸 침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개방감을 가지고 있고요. 이쪽 옆에는 27인치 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냉장고는 two door 150리터 냉장고고요. 이거는 저희가 특별히 주문해서 사용하고 있는 냉장고입니다. 위에는 이제 냉동칸이 되고요. 밑에는 냉장칸이 되어 있어서 기존에 쓰던 150보다는 냉장고 수납력이 훨씬 좋습니다. 싱크대 같은 경우에도 한 700 정도 되는 사이즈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스켓을 기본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원하시는 분들은 대리석 두 개로 다 막을 수 있도록 또 제작이 가능합니다. 해서 이런 식으로 큰 가정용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20m 전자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옆에는 작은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제 뭐 꼽을 수 있는 것으로 보통 제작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문을 달아서 좀 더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150리터 정수통이 들어가게 되고요. 정수통 위에는 작지만 공간을 살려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냉장고 아래쪽에도 보시면은 바로 점검을 할 수 있는 배터리함이 되어 있고요. 소파를 들지 않고 이제 문으로 바로 열어서 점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샤워장 공간은 저희가 계속 사용하고 있는 900에 670의 사이즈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템보도로 열고 닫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측면 환풍기를 설치를 해서 창문이 있지만은 이쪽에서 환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같은 경우에도 샤워장에 사용할 수 있는 수건이라든지 이런 걸 수납할 수 있는 수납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에 앉았을 때 모습이고요. 앉았을 때 이 정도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샤워를 했을 때 크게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앞쪽과 뒤쪽의 공간이고요. 저희는 이쪽을 크게 만들어서 워크스루를 쉽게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가 나오게 됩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렇게 들어서 지퍼로 차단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벙커 공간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벙커 공간에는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어서 쉽게 올라갈 수가 있고요. 벙커 공간은 1350에 1900 정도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누웠을 때도 이 정도 공간이 나오게 되고요. 매트 색상 같은 경우에는 차주분이 처음에 결정을 하셔서 뭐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제작을 해 보았습니다. 컨트롤 패널이고요. 컨트롤 패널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16채널 IoT가 들어가진 않았고 스타리아에 사용하는 12채널 IoT를 적용해 보았습니다. 히터라든지 이제 바람세기, 에어컨 등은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 난방을 온도만 맞춰 놓으시면은 알아서 히터만 켰을 때 바닥도 같이 돌아갈 수 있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휴렉스 570 모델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570 같은 경우에는 부부 두 분이서 사용하시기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렉스턴 치고 차량이 길지 않아서 지상주차 라인에 쏙 들어갈 수가 있고요. 두 분이서 사용하시다가 다른 자녀분들이랑 같이 와도 뒤에 두 분, 앞에 두 분 이렇게 네 명이 잘 수 있기 때문에 4인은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공간도 나오고요. 두 분이 사용하시기는 최적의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제 연락처로 주시면 친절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